오늘의 말씀의 제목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십자가 내 것으로 받다, 내 것으로 만들다 라는 제목입니다. 아마 우리가 살면서 여러분도 그럴 것입니다. 가-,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것, 그 물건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것들을 때로는 사람들이 명품이라고도 얘기하고요. 또 가장 귀한 것이라고도 얘기하지요. 그런 것 가운데 아마 십자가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저도 그 십자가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는 나무 십자가로 된 것이고요. 또 하나는 금으로 만든 근 십자가입니다. 다 귀한 것이지요. 돈으로의 가치를 따지자면 아마도 금 십자가가 좋은 것 같고요. 또 정성으로 따지자면은 제가 만든 십자가인데 그 십자가가 귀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게 다 진짜가 아니라 가짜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가 갖고 있는 그 십자가가 진짜 제품의 십자가가 아니라 모조품의 십자가라 그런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진짜 십자가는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가 진짜 십자가입니다. 그 십자가가 지금은 존재하지 않지요. 그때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가 진짜 십자가지, 우리가 갖고 있는 그 십자가, 때로는 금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애지중지하는 십자가, 내가 만들었기 때문에 내 정성이 들어간 그 십자가, 그거 다 모조품이다. 모조품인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거를 갖고 있는 거예요. 왜? 정말 이상합니다. 일 세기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누구나 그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이 십자가는 애지중지하는 십자가가 아니었습니다. 가장 혐오스러운, 가장 싫어하는, 아주 들을 때도 소름이 끼치는 십자가였습니다. 왜? 자기 가족 중에, 자기 친구 중에, 자기 친족 중에, 자기 동네 마을 사람들 가운데에 혹 그 십자가 때문에 죽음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왜? 이 십자가는 이렇게 애지중지하는 십자가가 아니었고, 사실 그 십자가는 로마 제국이 주변의 나라를 다스릴 때에 다스리기 위해서 사용한 십자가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혐오스럽고 공포스러운 것이었습니다. 왜? 로마 제국이, 로마 정국이, 정부가 이 주변의 나라를 힘과 권력과 피로 공포 정치를, 공포 정치로서 다스릴 때 사용한 것이 무엇이냐? 십자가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 다스릴 때 사용한 것이 무엇이냐? 십자가였습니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로마 제국도 자기 나라를 다스리기 위해서 사용한 것이 십자가였는데, 하나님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 우리 하나님 자녀를 초청하고 구원하기 위해서 사용한 것이 십자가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이 십자가를 혐오하고 피하려 하지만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선물이요, 하나님의 구원이 됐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놀랄만한 일입니다. 여러분, 로마 정치인들도요, 이 십자가를 얼마나 좋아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도 이 십자가를 선택했습니다. 로마 정치인들은 이 십자가를 정부의 집행 도구로 사용했습니다. 하나님도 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코자 하는 구원의 도구로 사용했습니다. 로마 정치인들이 얼마나 이 십자가를 좋아하냐면, 이 십자가를 내세우면 아무도 저항할 수 없었습니다. 로마 정치인들이 이 십자가를 우리에게 대세우면 우리는 얼마나 공포스러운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십자가를 내세울 때에 사단 마귀 또한 두려워 떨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십자가를 보여주실 때에 우리는 너무 기뻐 할렐루야를 외쳤습니다. 여러분, 십자가 누가 붙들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 십자가 누가 통치의 도구로 사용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릅니다. 완전히 틀립니다. 여러분, 로마 정치인들이 좋아하는 십자가 어떻게 사용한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 선택한 이 십자가를 어떻게 사용하도록 허락하신 줄 아십니까? 보십시오. 이 로마 정치인들은 이 잔인하고 분명하고 확실한 이 십자가를 너무 좋아하여 지배하는 그 나라에 반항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십자가형을 진행할 때에 십자가 지는 사람을 잡아다가 겉옷을 벗긴 다음 큰 채찍으로 내려쳤는데, 그 가죽 채찍 그 구석구석구석 끝자리에는 이만한 철 갈고리 쇳조각들이 있어서 몸에 닿는 순간 그 살을 쫙쫙 찢었습니다. 채찍에 맞는 희생자, 십자가를 지는 희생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시게 하는 십자가는 희생자의 십자가가 아니라 구원자의 십자가예요. 이렇게 다를 수 있을까? 이렇게 틀릴 수 있을까? 로마 정치인들이 지게 하는 십자가의 처형 방법은 우리에게 상처를 주고 우리에게 매맞음을 주지만, 하나님이 사용하는 그 십자가에는 치료함과 사랑함과 구원함을 주신다는, 이렇게 다를까? 이렇게 차이가 있을까? 이렇게 틀릴까? 그 십자가. 여러분, 로마 군인들은 채찍으로 죽을 만큼 뼈가 보일 정도로 살이 찢어질 정도로 때린 다음에 가로대 십자가에 묶기 위하여 그 십자가를 이고치고 골고다까지 올라가게 했습니다. 이 가로대 십자가, 이 가로대 십자가를 파티블룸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지고 골고다까지 쫙 올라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십사 시간, 거의 이십사 시간 가깝게 재판을 받고 먹지도 못하고 조롱당하고 매맞고 피를 흘리고, 그래서 이 파티블룸이라는 가로대 십자가를 지고 가다 그만 쓰러지지요. 로마 군인들이 시간을 재어보니 빨리 퇴근해야 되는데, 빨리 일을 마감해야 되는데 딱 보니 알겠어요. 하도 많이 십자가에서 사람들을 죽여봤기 때문에 이 꼴로 가다가는 오늘 날 새겠다. 그래서 길 가던 한 인물을 선택하지요. 그 사람이 시몬이라는 사람 아닙니까? 그 피 묻은 그 찐덕찐덕한 그 흑색깔에 가까운, 왜? 피가 굳어 그렇게 변해 버렸으니까 그걸 지고 가는 거예요. 이 희생자가 이걸 지고 갈 때까지 기진맥진합니다. 그리고 처형 장소에 가면은 이 죄인의 옷을 몽땅 벗겨버려. 여러분, 이 십자가 처형에, 이 처형 장소에 뭐가 볼 곳이 있다고, 뭐가 재밌다고, 뭐가 신이 난다고, 뭐가 흥미롭다고 사람들이 막 모이겠습니까? 그 당시에는 오락거리가 없었지요. 그 당시엔 그렇게 흥미거리가 없었지요. 그 당시에는 티비 볼거리가 없었지요. 그 당시에는 게임할 수 있는 게임기도 없었지요. 오직 볼거리라는, 오직 흥미거리라는 것은, 오직 오락거리라는 것은 사람 죽이는 거, 그거 하나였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십자가 처형이었습니다. 사람을 쫙 몽땅 벗겨버리는 겁니다. 그걸 구경하던 사람들이 키득키득 웃습니다. 사람은 죽어가는데 여기서는 기뻐하는 거예요. 사람이 죽어가는데 여기서는 즐거워하는 거예요. 사람이 죽어가는데 여기서는 신나고 환호를 하는 거예요. 로마 정치인들은 그래서 그 십자가를 선호하고 그 십자가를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십자가를 선택해서 그걸 보여주셨습니다. 너희의 죄가 이 정도로 심하다. 너희의 죄가 이 정도로 무감각하다. 너희의 죄가 이 정도로 심각하다라는 것을 보여준 거예요. 사람이 죽는데 신이 났습니다. 사람이 죽어가는데 흥미롭습니다. 사람이 죽어가는데 너무 재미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의 십자가의 모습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어요. 흥미로운 죽음, 재미있는 전쟁의 현장, 이 우리 시대에 똑같이 있는 십자가의 현상입니다. 우리가 여기에 대하여 다르게 생각해요. 하나님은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의 허물을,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상처를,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구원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용한 십자가, 로마 정치인들이 사용한 십자가 완전히 달라요. 홀딱 벗긴 그 십자가를 보며 사람들이 키득키득키득 손을 얹으며 웃습니다. 예수님은 이 파티풀림이라는 십자가를 메고 있을 때에 홀딱 옷을 벗긴 채에 육신의 고통은 물론이거니와 가장 수치스러운 정신의 고통도 함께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파티뷸림이라는 가로대에 죄수를 눕힌 다음 손바닥이 찢어지지 않는 뼈 마디에 손목에 큰 대못을 박습니다. 그리고서는 일으켜 세워 이 죄수가 제대로 매달릴 수 있도록, 아니 이 몸무게의 이 중력에 이 손바닥이 찢어지지 않도록 이 세로대 십자가에 엉덩이 받침대를 하나 딱 만듭니다. 이걸 세딜레라고 합니다. 그래서 온 하중이 걸려 아픔에도 지침에도 이게 쿡 떨어지지 않고 엉덩이가 거기에 딱 걸리게 하는 것이죠. 얼마나 잔인한지요. 얼마나 더디 더디 죽게 만드는지요. 구약 성경을 보면 예수님의 죽음에 대하여 이렇게 비유합니다. 특히 이사야 선지자는 어린 양의 비유를 통해서 바쳐지는 제물로 바쳐지는 화목제물로 바쳐지는 어린 양의 비유로 나타납니다. 그 구약의 모든 시대의 양들 또는 염소들 또는 소들 하나님께 제물로 드릴 때 잡는 그것은 너무나 신사적이었습니다. 너무나 깨끗했습니다. 고통 없이 잡기 위해서.
어린 양의 도살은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신사적으로 가장 고통이 없게 제물을 처리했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도살은 정말 자비로운 것이었습니다. 너무 신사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린 양의 비유하는 이것과는 다르게 십자가의 죽음은 너무 비신사적이었고 그의 죽음은 너무나 잔인했고 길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로마 군인들도 이 십자가의 처형 방법이 너무 길었기 때문에 간단히 처리하는 방법을 알았습니다. 그들은 일찍 퇴근하고 싶었습니다. 그들은 이 일을 하도 많이 했기 때문에 지겨웠습니다. 십자가 처형은 너무나 분명하고 확실했습니다. 지금까지 이 십자가형에서 살아남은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로마 정치인들이 가장 이 십자가 방법을 선호하는 이유는 죄수가 분명히 백 퍼센트 죽기 때문입니다. 고로 부활은 꿈도 못 꿉니다. 그래서 이 로마 군인들도 반드시 죽는다, 분명히 죽는다, 확실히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걸 알기에, 그렇다면 우리가 더 일찍 퇴근하고 좀 놀자, 쉬자, 즐기자. 그래서 고안한 방법이 뭐냐? 죄수의 다리를 일격에 부러뜨리는 겁니다. 왜? 엉덩이 받침대에 힘을 못 가하도록. 그래서 예수님의 오른쪽 죄인, 왼쪽 죄인들은 정강이를 얻어맞으며 다리가 부러져 죽었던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전에 돌아가신 것이죠. 누구든지 십자가 위에서는 확실하게 죽습니다. 분명하게 죽습니다. 이걸 모르는 로마 군인들은 없고, 이걸 모르는 바리새인 없고, 이걸 모르는 유대인 없고, 그러나 그들은 부활을 몰랐습니다. 하나님의 십자가 방법에는 부활이 있는데, 하나님의 십자가 방법에는 다시 살아남이 있는데 그 차이를 몰랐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십자가는 잔인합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인기가 없습니다. 우리가 애지중지하는 그 십자가는 사실 모조품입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대중가요를 부르는 가수 가운데 십자가 노래 부르는 사람 있습니까? 사랑이라는 노래는 불러도 십자가 노래는 아마 안 부를걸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인기가 없기 때문입니다. 십자가 노래 작사, 작곡해서 부르면 인기가 없어서 망합니다. 여러분, 십자가 영화 있지 않습니까? 감독, 영화 감독들, 영화를 지원하는 배급사들 다 기피하고 회피합니다. 왜? 십자가 영화는 망하기 때문입니다. 십자가 영화는 본전 차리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이 지금 이 시간에도 십자가는 그런 겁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십자가를 잡고 있는 거지요. 그러나 모조품입니다. 진짜 십자가 아닙니다. 원래 십자가 영화를 만들면 여러분 대부분 연소자 관람 불가입니다. 십자가 영화는 연소자 관람 불가입니다. 왠지 아십니까? 죽이는 과정, 죽는 과정 너무 비참하기 때문입니다. 너무 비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를 좋아한다고요? 그 십자가를 선호한다고요? 아니요, 아니요. 여러분, 교회 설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 설교는 인기가 없습니다. 십자가 설교를 좋아하는 청중들이 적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뺀 설교가 유행하기도 합니다. 사십 일간의 십자가 여행, 사순절 사십 일간의 십자가 여행은 설교자 자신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정한 겁니다. 이걸 우리 성도들이 좋아할까? 십자가 설교를 좋아할까? 연소자 관람 불가. 대중들도 알고 있습니다. 십자가 노래 좋아하지 않습니다. 십자가 영화 만들어서 대박 난 감독 없습니다. 십자가 설교해서 부흥하는 교회 적습니다. 이런 현실에서 오늘 우리 서귀포교회는 사순절 사십 일간의 십자가 여행을 하기로 결심하고 이튿날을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끝까지 사십 일 동안 십자가 여행 하겠습니까? 정말입니까?
여러분, 그러나 진짜 십자가 갖고 해야지요. 진짜 십자가 가지고 해야지요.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또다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하였느니라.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어떤 십자가? 진짜 그 십자가인가? 예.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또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그 모조품 가짜 말고 너의 진짜 십자가를 지라. 너의 진짜 십자가. 예수님은 예수님 나의 십자가를 졌고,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십자가, 그 십자가 말고 내가 너에게 준 너의 십자가, 그건 금 십자가 목걸이도 아니요, 그건 내가 나무로 깎은 나무 십자가도 아니요, 주님이 나에게 주신 진짜 십자가, 그게 무언지 아십니까 여러분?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 십자가가 이제 생겼습니다. 금목걸이 십자가 아닙니다. 나무 조각 십자가가 아닙니다. 자기 십자가, 자기 십자가, 그 십자가 지고 십자가 여행하는 그 여행길 마지막에서 예수 그리스도 만나는 축복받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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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외치며 기도할 텐데요. 하나님, 내 십자가 다시 확인하게 해 주시옵소서. 순서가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고 싶습니까? 첫째, 자기를 부인하는 것. 예수님을 따르고 싶습니까? 자기 십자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확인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잡게 해주시고, 하나님 소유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함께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삼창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